안녕하세요. 스타짱TV 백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작지만 알차고 야물딱진 소형 전원주택 매물 소식입니다. 오늘 주택은 남밀양 IC에서 5분, 시내까지 5분 거리이기 때문에 생활권이 정말 편리한 곳입니다. 대지 면적은 60평, 주택은 16평으로 지어진 1층 단층 주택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방 하나, 넓은 거실, 부엌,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고 현재 주인분께서 관리를 워낙 잘하셔서 도배나 장판 없이도 바로 입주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마당에는 작은 텃밭과 유실수가 몇 그루 심어져 있고 마당을 벗삼아 소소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집안 구조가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생활 공간이 훨씬 넓게 느껴집니다. 1인 가구나 혹은 부부 두 분이 지내시기에 너무나 부족함이 없는 주택이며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마당의 장점을 살릴 수 있고 주변에 밀양의 명산인 종남산 등산도 가능해 건강도 챙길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조용하고 공기 좋은 환경, 도심 접근성까지 모두 갖춘 게 이 집의 큰 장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야물딱진 소형주택 매매가는 1억 3천입니다. 스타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스타짱TV 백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대지가 60평이고 그리고 집이 16평으로 되어 있는 주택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남밀양 IC에서 오시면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위치하고 있고요. 밀양 시내와의 거리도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자, 집터는 이렇게 보면 여기 대문이 있는데요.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반듯하게 생겼고, 들어오면 대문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매실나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대봉감 나무가 한 그루가 있고, 그리고 단감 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네, 여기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자, 여기도 포도나무 한 그루 심어 놓으셨고요. 그 다음 데크가 있고, 그리고 마당에 보면 여기 창고가 한 개 있는데, 이런 게 있으면 아무래도 짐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
이 주택은 여기 마당에 보시면 여기에 지금 강아지 집인데 요거를 철거를 하면 마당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차 주차 바깥쪽에 주차하시고 마당도 제법 있고 집도 2008년도에 지어놓은 주택인데 이제 사모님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하고 계십니다. 네, 도배장판 없이 바로 들어와서 입주할 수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집 왼쪽에 보면 네, 짜투리 공간 이용해서 수납 공간 만들어 두셨습니다. 네, 이렇게 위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두셨고요. 네, 여기 집 뒤에 가보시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마당에 보면 마당도 이렇게 시멘트로 콘크리트로 해놓기 때문에 뭐 풀이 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요 텃밭만 관리 좀 해주시면 별 다르게 관리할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뭐 혼자 지내시거나 아니면 두 분 정도 지내시기에는 정말 괜찮은 사이즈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주택의 외형을 보시면 2018년도에 주택을 지었는데 여기에 큰 방이 있고 여기 거실, 큰 거실 겸 주방, 그리고 화장실 뒤쪽에 있는 깔끔한 주택입니다. 네, 앞쪽에 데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원래 강아지를 원래 안 키웠는데 자녀분이 좀 맡아달라고 해서 이렇게 짐을 가져와서 마당에 이런 걸 설치해 두셨습니다. 이걸 제거하게 되면 마당도 제법 넓게 되어 있고 뭐 이렇게 시원한 그런 마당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걸 정리하면 마당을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네요. 그리고 지금 단감나무와 지금 대봉감이 아주 많이 열려 있습니다. 내부 한번 보실게요. 예, 좌측편에 신발장 있고요. 들어오시면 사모님이 너무나 깔끔하게 2008년도 집을 지어놓은 주택을 3년 뒤에 2011년도에 구입을 해서 현재 한 15년 정도 거주하고 계시는 주택입니다. 깨끗하게 사용하시기 때문에 도배장판도 깨끗하고, 그리고 집에 보시면 뭐 습기라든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환기도 잘 되고 있고요. 자, 거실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TV를 보면 마당도 보이고 이렇게 큰 창이 하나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큰 방에 보시면 큰 방도 제법 사이즈 큽니다. 그리고 층고도 좀 높이 이렇게 집을 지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아 보이고요. 네, 문도 아직 짱짱합니다.
네, 초기에 김치 냉장고 하나 보이고요. 싱크대는 일차형으로 잘 두셨습니다. 네, 화장실이고요. 네, 세탁실과 겸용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주택은 16평이기 때문에 네, 뭐 혼자 지내시거나 아니면 네, 부부 두 사람이서 거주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 주택의 매매가는 1억 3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스타짱TV 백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